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철화입니다. 여러분, 칭찬하기 좋아하세요? 또는 칭찬받기를 좋아하세요? 대부분 칭찬받기를 좋아하신다는 쪽에 서시겠지요. 그러나 칭찬받기 위해서는 칭찬하는 사람이 있어야 가능해지지요. 그러면 어떻게 칭찬하면 칭찬을 잘하는 것일까요? 사람은 사회적인 동물이기에 타인에게서 받는 칭찬과 인정에 큰 에너지를 얻게 되지요. 칭찬하는 게 쉬워 보이지만 막상 제대로 칭찬하는 것 참 어려운 것이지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칭찬을 잘할 수 있는 것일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해요. 첫 번째는 관계를 중시하는 칭찬을 하라입니다. 고등학교 시절에 학교 선생님이 꾸짖는 말 중에 제가 가장 듣기 싫어했던 말이 지금 생각나네요. 너희 부모가 그렇게 가르치셨나? 라는 말이었지요. 머리가 나쁘구나, 게을러 터졌구나 라는 말은 참을 수 있어도 부모님과의 관계를 건드리는 것에서는 화가 나서 참기 힘들었던 경험이 있지요. 우리나라는 자기소개서에서도 나 자신을 소개하기보다도 부모의 직업이나 관계했던 동아리 등을 집중적으로 소개할 정도로 관계를 중시하는 문화이지요. 그래서 칭찬할 때는 관계를 잘 고려해서 칭찬해야 하지요. 자녀가 공부하지 않는 친구와 친하게 지내면서 학업에 소홀해지는 것을 좀 막아보려고 부모가 애쓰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시지요. 먼저 친구 관계를 인정을 해주고 그 다음 부모의 요구사항을 얘기해야 자녀가 부모의 말을 들어주는 것이지요. 관계를 중시함으로 특히 우리나라는 우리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지요. 우리 아내라는 말이 맞는가요? 우리 애인이라는 말이 이해되나요? 아내나 애인이 공동소유라는 의미도 되는데 우리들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잘 사용하고 있지요. 두 번째는 결과를 칭찬하지 말고 노력한 과정과 존재를 칭찬하라입니다. 시험 점수가 100점이구나, 대견해 라고 시험 점수에 칭찬하기보다도 우리 아들이 게임도 하지 않고 늦게까지 공부에 집중한 결과가 나타났구나. 엄마가 이렇게 좋은데 당사자인 우리 아들은 얼마나 기분 좋겠어요 라고 노력한 과정을 칭찬해 주어야겠지요. 시험 결과만 칭찬하면 오히려 다음에도 100점을 못 받으면 어쩌지라고 부담감만 가지는 것이지요. 예를 들면 아이가 정리정돈을 잘했다면 정리했구나, 참 잘했어 라고 하기보다는 구체적으로 칭찬을 해 주어야 하지요. 장난감을 잘 정리했다니 시간이 참 많이 걸렸겠네. 끝까지 잘 정리한 우리 아들의 끈기 정말 감동이야 라고 노력의 과정과 존재를 칭찬해 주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세 번째는 질책을 하더라도 마무리는 칭찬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심리학자 에론슨과 린다가 미네소타 대학교의 여학생 80명에게 칭찬에 대한 실험을 했습니다. 즉 남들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어떻게 하고 그 효과를 분석한 것이지요. 첫 번째는 남들이 계속 자기 자신을 칭찬만 하는 것을 엿듣게 했지요. 두 번째는 남들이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나쁘게 말하는 것을 엿듣게 했고, 세 번째는 처음에는 부정적인 말로 시작되지만은 나중에는 칭찬하는 말로 마무리 짓는 것을 듣게 했지요. 네 번째는 처음엔 칭찬하다가 나중에 비난하는 것으로 끝내는 것을 듣게 했지요. 자신에 대한 말을 엿듣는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경우는 몇 번째였을까요? 시종일관 칭찬만 하는 첫 번째를 가장 좋아했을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러나 실험 결과는 부정적인 평가로 시작해서 칭찬으로 끝내는 것을 가장 좋아했습니다. 같은 칭찬만 반복되면 그저 습관적으로 하는 것이라 생각하고 그 효과가 급격하게 줄어든 것이지요. 그리고 칭찬으로 시작해서 비난으로 끝나는 경우가 최악의 점수를 받았습니다. 두 조건 모두 칭찬과 비난이 함께 들어있지만은 단지 순서에 따라서 평가가 완전히 달라진 것이지요. 이것을 기대치 위반 효과라고 하지요. 긍정적인 기대를 하고 있을 때 부정적인 결과가 나오면 훨씬 더 기분이 나빠진다는 것이지요. 반면에 잘못된 점을 지적하고 칭찬으로 마무리 지으면은 상처의 치료제를 발라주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는 것이지요. 네 번째는 평가하지 말고 통제 가능한 것을 칭찬하라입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캐롤 드웩 교수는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한 그룹은 머리 좋고 똑똑하다고 말해주고 다른 한 그룹은 정말 노력을 많이 하는구나 라고 칭찬을 한 후에 어려운 수학 문제를 두 그룹에 나누어서 풀게 했지요. 똑똑하다고 칭찬한 그룹은 수학 문제가 어려워서 중도에 쉽게 포기해 버렸지만은 노력을 많이 한다고 칭찬한 그룹은 끝까지 도전해서 그 문제를 풀어내었지요. 똑똑하네, 머리가 좋네 등과 같이 칭찬을 하면은 내가 노력해서 성적이 좋아졌는데도 똑똑한 두뇌 때문이라고 생각해 버리므로 다음부터는 노력을 하지 않게 되지요. 쟤는 문제아이야, 해도 안 되는 아이야 라고 낙인 찍힌 아이들도 잠재력이 풍부한 아이로 인정되자 생각이 달라져서 우등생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은 칭찬의 기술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관계를 중시하는 칭찬을 하라. 두 번째는 결과를 칭찬하지 말고 노력한 과정과 존재를 칭찬하라. 세 번째는 질책을 하더라도 마무리는 칭찬으로 해라. 네 번째는 평가하지 말고 통제 가능한 것을 칭찬하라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께서 하나라도 실천해 보시고 칭찬 효과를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만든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